자, 이제 마지막 동작 다섯 번째 할로우 동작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양쪽 다리 tabletop 양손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양쪽 다리 팔 멀리 후 내쉬면서 무릎 감싸주세요. 후, 하나, 손끝 발끝 멀리 다시 후, 둘. 여기서도 복부를 아래쪽으로 눌러내리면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. 하나, 마시고 둘. 이 동작이 힘든 이유는 저희 코어, 몸통에서 팔다리가 멀어질수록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팔다리를 멀리 뻗었을 때 허리가 최대한 꺾이지 않도록 배꼽을 척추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. 살짝 배영하는 느낌으로 마시고
우와, 배영이다.
뱉어주시고 <laughs> 물놀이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즐겁게 갈 거예요.
<laughs>
하나, 다시 둘. 팔다리 뻗을 때 계속 복부에 힘 유지하면서 진행해 볼 거예요. 자, 길령씨 괜찮아요? 계속 가도 될까요?
아, 지금 네, 계속 도전하겠습니다.
어. 네, 자, 도전할 거고요. 자, 앞으로 다섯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. 다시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팔다리 멀리 후 내쉬면서 안아줍니다. 하나, 다시 둘, 허리 꺾이지 않도록 후, 셋, 복부 잡고 후, 넷, 마지막 셋. 잘하셨어요. 그대로 다리 내려주시고 상체 올라올게요. 후. 자, 이렇게 저희 첫 번째 동작부터 다섯 번째 동작까지 한번 해봤어요.
와,
어떠셨어요?
어, 진짜 한 중간쯤 세 번째 동작쯤 했을 때는 아, 이거 진짜 포기해야 하나?
응. 응.
<laughs> 이런 생각이었는데 아마 같이 하시는 분들도 저랑 너무 공감하실 거예요.
응.
근데 이제 네 번째부터 조금 참자. 그래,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어. 이런 마음으로 십일자 복근을 생각하면서 했는데 훨씬 이게 익숙해지니까 좀 괜찮더라고요.
맞아요. 응. 그쵸. 복부가 단단해지면서 기분이 좋죠. 어.
네.
자, 이렇게 저희 다섯 번째까지 끝내봤고요. 이제 연속해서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.